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고 전쟁을 하게 되죠. 전쟁을 하게 되는데 1차 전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게 됩니다. 패하게 되면서 한 4,000명 정도의 군사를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 이 전쟁을 패하게 하시지? 그 당시 이제 지휘관들이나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 상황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지금 우리가 법궤를 가져오지 않았구나. 우리 이 진영 가운데 법궤가 없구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가져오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아주 아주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를 실로라는 곳에서부터 가져오게 돼요. 실로라는 곳. 그래서 실로로부터 그 법궤를 가져와서 전쟁을 다시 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전쟁에서 2차 전쟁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는데, 패하고 잃은 군사가 얼마냐? 아까 1차 전쟁 때는 4,000명, 2차 전쟁 때 패해서 잃은 군사는 무려 3만 명이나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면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다 라고 확신에 찬 믿음으로 법궤를 가져오지만 오히려 보병 3만 명이 죽게 되는 대패를 겪게 되고, 그리고 법궤도 그 자리에서 빼앗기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을 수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패배를 했을까? 진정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방법과 능력, 자신의 생각으로 전쟁에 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은 뭘까요? 법궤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쟁에 왜 패하게 하셨냐, 그거를 물어봐야 돼요. 그게 먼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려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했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 전쟁에 패하게, 그것도 완전하게 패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려고 하지 않고 그냥 곁에만 서서 도우심을 바라는 믿음의 흉내만 내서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한다면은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뜻을 찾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는데요, 그 하나님께 부르짖기 전에 우리의 마음과 상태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먼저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한 다리는 세상에 걸쳐놓고 한 다리는 하나님께 걸쳐놓고 이러면서 그냥 아, 믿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향해 걸쳐놨던 그 한 다리를 다시 옮겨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간구하는 그 온전한 마음이 될 때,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은요, 먼저 뭘 살펴야 된다? 나를 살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내 마음이 온전히 그 도우심을 향해 있는가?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나옵니다. 그 에벤에셀이요, 신약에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신약에도 있습니다. 죽음으로부터 승리케 하시고 그 승리의 능력을 우리에게 선포하셔서 그 능력을 믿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어디에 담겨져 있다? 십자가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 우리들의 영적인 시선은 어떤 시선이 돼야 되냐 하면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벤에셀 기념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이 생각만 했을까요? 그 모든 블레셋과의 전투의 그 뼈아픈 모든 역사를 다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뭘 보면서? 에벤에셀 기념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선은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나의 연약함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걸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죄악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 있구나, 십자가에 있구나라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도움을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